국내에서 반도체 기술을 중국에 불법 유출한 것이 또 한 번 적발됐습니다. 최근 국내 반도체 세정장비 업체 임직원 등 총 일곱 명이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피고인 중 한 명은 친동생이 이미 관련 기술 유출건으로 구속 기소된 전적이 있었는데요. 이를 동생이 운영하던 회사를 넘겨받아서 범행을 지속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더 충격이고 화가 납니다. 수원지검 방위사업 산업기술범죄수사부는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산업기술보호법 위반 등으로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 운영자 A씨 등 임직원 네 명을 구속 기소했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또 같은 회사에 근무하면서 반도체 장비 설계 업무를 담당한 직원 세 명도 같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씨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친동생 B씨가 기술 유출로 구속된 후 동생이 운영하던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를 이어받았는데요. 지난해 오월 B씨가 설계한 기존 장비의 외관만 변경한 반도체 세정 장비를 중국 경쟁업체로 불법 수출했습니다. 이로 인해 총 삼십사억 원을 취득했다고 하네요. 이 기술 유출 무려 두 건이나 범행했던 A씨의 동생 B씨는 각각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 구 년을 선고받았었는데요. 최근 항소심에서 십 년으로 늘었습니다. B씨의 기술 유출 행각을 이어받은 형 A씨와 그 외의 인물들은 지난해 팔월에 검찰이 압수수색하고 세정 장비까지 압수하자 여덟 차례에 걸쳐서 부품을 쪼개서 중국으로 수출하기까지 했는데요. 이를 현지 공장에서 조립 제작하는 방식으로 유출해 대금 이십육억 원을 취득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부품을 쪼개서 수출하면 장비 수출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했다고 하네요. A씨는 범죄 수익금 십이억 원을 B씨의 아내 계좌에 은닉하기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최근 기술 유출 범죄에 대해서 처벌이 너무 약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부디 엄중한 처벌로 기술 유출 범죄 뉴스를 보는 일이 다시는 없기를 바랍니다.